안녕하세요, 유나인입니다. 오늘의 신메뉴 리뷰는요, 피자헛의 신메뉴 얼티밋치즈포켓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요, 배달은 30% 할인 행사 중이어서 미디움 사이즈 20,930원, 라지 사이즈는 25,130원입니다. 방문 포장은 40% 할인이 되니까 이거보다 더 가격이 내려가겠죠? 얼티밋치즈포켓 피자는요, 치즈 끝부분을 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서 기존의 치즈 크러스트 피자보다 치즈양을 2배로 늘린 피자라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리뷰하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피맥으로 함께 할게요. 여기 보시면 엣지 부분이 이번에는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여기에 치즈 포켓에 세 가지 치즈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라클렛 치즈, 모짜렐라 치즈, 크림치즈 이렇게 세 가지 치즈가 들어갔고요. 여기 보시면 반짝반짝 윤기 나는 꿀 같은 게 보이거든요. 요거는 아카시아 허니 시럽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그럼 먹어볼게요. 일단 이 앞부분에는요, 버거 스테이크, 베이컨, 킬바사 소세지 요렇게 메인 토핑이 들어가 있어서 그 고기의 맛이 많이 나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짭조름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소스도 바베큐 소스여서 그 바베큐의 진한 향도 같이 느껴집니다. 그럼 여기 엣지 부분 먹어볼게요. 보통 피자는 끝부분이 맛이 없잖아요. 근데 요거는 끝부분까지 맛있는 거를 넘어서서 끝부분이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진짜 끝까지 맛있어요. 일단 피자 한 조각을 먹고 리뷰를 하자면 한 조각을 먹었는데 뭔가 두 가지의 피자를 먹은 느낌이에요. 이 앞부분을 먹었을 때는 그 고기 맛이 많이 나는 그런 든든한 피자 맛이 나고요. 이 엣지 부분을 먹었을 때는 또 달달한 치즈 맛이 많이 나는 고르곤졸라 피자 같은 그런 느낌의 피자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피자를 먹었지만 두 가지 피자를 먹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나 더 먹어볼게요.
요것이 버거 스테이크인 것 같거든요. 약간 우리가 아는 그 떡갈비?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킬바사 소세지. 그 킬바사 소세지의 특유의 그 톡 하고 터지는 식감은 없고요. 그냥 소세지 맛이에요. 그리고 이 피자는 단짠 단짠함의 피자인데요. 한 입을 물었을 때 그 단짠 단짠함이 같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앞부분을 먹었을 때는 짠, 그리고 뒷부분을 먹었을 때는 단. 그 단짠 단짠함을 한 입에 느낄 순 없고요. 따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야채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파프리카 그리고 양파가 살짝살짝 보이기는 하는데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게 좀 더 많이 들어갔으면 아삭아삭 씹히는 맛까지 있지 않았을까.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 끝부분 엣지는요, 다른 피자에서도 요 엣지 부분을 요걸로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싶을 정도로 되게 맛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피자헛의 신메뉴 얼티밋 치즈포켓 피자 함께 봤는데요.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
맛있게 너무 잘 먹었고요. 보통 피자는 이렇게 반반씩 시켜서 두 가지 메뉴를 맛볼 수 있는데 이 피자는 한 조각만 먹어도 두 가지의 피자를 맛본 느낌이에요. 그래서 물리지 않고 끝까지 잘 먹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끝부분, 특히 엣지 부분이 너무너무 맛있어서 다른 피자에서도 선택사항으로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피자헛의 얼티밋치즈포켓 드셔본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소중한 의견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안녕.